안녕하십니까. 찍사방송 한심이 임낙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김 양식장 영상입니다. 김은 우리가 섭취하는 농축산물에 비해 영양분의 소화 흡수량이 높아 총 영양분의 70%가 소화 흡수되며 요리가 쉽고 맛이 뛰어나 많은 사람들의 식탁에서 사랑을 받고 있는 식품입니다. 김은 바닷가의 바위옷 같다 해서 해이 또는 해태라고도 하며 천변초로 구전되어 온 바닷속의 풀입니다. 옛말에 산풀에는 산삼, 평지에는 인삼, 바다에는 해삼을, 그리고 풀로는 산에는 구엽 영지초, 바다에는 천변초를 제일로 여겼다고 합니다. 옛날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를 보면 천변초를 뜯어다 맷방석에 폐보자기를 깔고 태양에 말려 먹었는데 소비자가 늘고 가공 기술이 발달하여 양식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김양식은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이루어지는데 크게 지주식과 부유식으로 나뉩니다. 지주식 김은 바닷속 갯벌에 소나무 말짱을 박고 대나무를 잘게 쪼개 엮어서 음력 8월 중순을 기해 메어두면 들물 때 바닷물에 잠기고 썰물 때 태양을 쏘이기를 수없이 반복하여 자랍니다. 하지만 지주식 김은 대나무를 꽂아 그물을 묶어 김을 양식하기 때문에 스티로폼을 사용하지 않지만 대신에 힘이 많이 들고 손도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와 반해 부유식 김은 수많은 스티로폼으로 양식 그물을 바다에 띄워 양식을 합니다. 규모로 보면 부유식은 수백 척에서 천여 척에 이른다고 하네요. 찍사방송 시청자 여러분, 좋은 김을 고르는 방법은 겨울철에 채취하는 김이 상품에 속하며 겨울 상품 중에서도 12월에서 3월에 채취한 김은 빛깔이 검고 광택이 많이 나며 얇으면서도 질긴 김의 최상품을 수확하는 시기이고 고소한 맛이 가을이나 봄에 채취하는 것보다 훨씬 진하다고 합니다.
그럼 지주식과 부유식 김 채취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산지 어민들이 이렇게 힘들게 양식하고 채취하여 가공된 김이 여러분의 식탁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빨간색 구독 버튼을 눌러 구독 중으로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촬영, 편집, 제작, 내레이션의 찍사방송 임낙관이었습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